네, 안녕하세요. 잡선개입니다. 이전 영상에서 비트가 이 부분에서 파킹하고 단기 알트장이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일단 관점이 적중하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실제로 알트들이 날뛰고 있죠. 참고로 저는 여러 거래소를 사용하는데요. 그냥 바이낸스가 설명드리기 편해서 바이낸스로 보는 점 참고해주세요. 근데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면 아직 시작도 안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이런 장에서 비트 들고 있으면 남들 알트 파티 하는데 혼자 손 빨면서 FOMO만 잔뜩 느끼는 거죠. 방금 말씀드린 알트장 관점이 폐기되려면 비트가 이 이평선이 올라오는 걸 기다리지 않고 혼자 쭉쭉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러면 비트가 dominance를 다 빨아가서 혼자 오르게 됩니다. 근데 이미 비트가 한번 뚫으려다가 실패를 했죠. 물론 신고점은 달성을 했습니다. 원래 여기를 팍 뚫어서 130K를 넘기거나 해야 하는데 그게 아니면 숨고르기를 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11.7K 그리고 11.8까지 이평선을 터치하러 내려갈 수 있어요. 물론 다시 말아 올린다는 의견에는 변함이 없습니다. 알트 불장이 오기 위해서는 조건이 필요한데요. 첫 번째는 비트가 그냥 횡보해야 돼요. 비트가 횡보하면은 dominance가 알트 쪽으로 넘어가거든요. 그러면은 이제 대장주 하나가 팍 쏘기 시작합니다. 알트장 시작 신호탄이죠. 두 번째는 비트가 위로 쏘고 횡보하는 것. 사실 알트 불장은 여기서 제대로 옵니다. 우리가 늘 그리워하는 2018년, 2021년 불장 전부 비트가 쏘고 횡보할 때 왔습니다. 근데 정작 알트장이 와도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. 이 알트장이 오면 결국 바닥에서 잡는 사람은 정말 소수고 대부분 달리는 말에 올라타야 하는 2차 펌핑을 노려야 하는데, 이걸 생각 안 하고 그냥 진입해버리면 이게 남들은 버는데 나 혼자 잃고 있거나 아니면 먹긴 먹는데 적게 먹거나 하는 경우가 생겨버려요. 이 부분도 영상을 제작하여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결론입니다. 비트는 당분간 이제 파킹을 예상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는 단기 알트장을 즐기자. 이고 잡선개 소통방에서 관점 공유 및 질문들을 받고 있고요. 유튜브 프로필 채널 더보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꼭 누르셔서 다음 영상 놓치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